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오늘도 가물치 연못에 아침이 밝았습니다. 일어나자마자 양배추인지 케일인지 알 수 없는 이것을 잘라서 동물들이 있는 뒷단으로 올라갑니다.
얘들아, 염소야, 염소야,
오늘도 공허한 외침만 울려 퍼집니다. 다행히도 배가 고픈 덕구들은 아는 척을 합니다.
나와.
요즘에는 계속 오리들을 이렇게 풀어놓고 먹이 훈련을 시키고 있어요. 빈 물통에서 열심히 공기를 마시고 있는 오리들. 옆에 물이 있는데 참.
일로 와봐. 밥 먹자. 밥 먹자. 일로 와봐. 밥 먹자. 일로 와봐. 밥 먹자. 밥 먹자. 일로 와봐. 밥 먹자.
이리저리 밥통을 옮겨가면서 이 녀석들 훈련을 시키고 있는데 또 염소가 난입합니다.
아, 먹었잖아.
입은 더럽지만 몸은 뽀얀 게 예쁘죠? 물이 없어서 분명 목이 메일 텐데 꾸역꾸역 잘도 먹습니다. 자, 이제 또 밥통을 옮길 시간.
밥 먹자.
휘파람을 계속 불어가면서 밥 주는 걸 인식시키고 있어요.
밥 먹자.
<laughs> 1등으로 달려오는 1, 2. 어디 가서 굶어 죽진 않겠죠? 오리들이 일주일에 사료를 한 통씩 해치우고 있습니다. 진짜 먹이값이 장난이 아니에요.
자, 오리의 먹이 훈련은 이쯤 그만하고 오늘은 울타리의 확장 작업을 해야 되는 날입니다. 지금 양이 있는 곳에는 울타리가 있지만 이 오리들이 있는 곳에는 울타리가 없어서 얘네들을 맘 놓고 풀어놓기가 좀 어려운데요. 그간 비가 와서 못하고 있던 작업을 오늘은 끝내야 됩니다. 분명히 문이 열려있는데 굳이 제 옆에서 시위를 하고 있는 양들. 왜 저럴까요?
아니, 저기 문 열려 있는데.
이렇게 파이프를 하나씩 박아서 옆에 있는 양들의 집에서 이어지는 길다란 울타리를 만들 겁니다. 이전과는 다르게 오늘은 장비들이 다 있어서 좀 쉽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새 파이프용 날을 잘못 샀습니다. 파이프를 뾰족하게 만들어서 그 부분을 땅에 박아야 일이 좀 쉬워질 텐데 또 주문하면 이틀 걸리니까 그냥 작업을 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제 곧 태풍이 온다고 해서 빨리 해치워야 됩니다. 그렇게 시작한 파이프 박기. 농협에서 사온 3만원짜리 오함마를 들고 파이프를 때려 박습니다. 파이프가 2m짜리라 사다리에 올라가서 이걸 박는데 와, 장난 아니에요. 어제 어깨 운동을 했는데 어깨가 빠질 것 같습니다. 이것 때문에 굴삭기를 부르자니 일이 너무 적고 어쩔 수 없이 그냥 힘으로 쳐대는 중. 혼자 하려니까 더 힘드네요. 이걸 일한다고 생각 안 하고 운동한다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박고 있어요. 그래도 어찌저찌 끝은 냈습니다. 옆에서 구경 중인 보라 금풍뎅이. 색깔이 참 예쁘죠? 파이프는 이제 얼추 다 박았고 이제는 여기다가 데크목을 끼울 차례.
일리야, 일리야, 일리야,
오함마로 박는 작업이 위험해서 동물들은 다 넣어놨는데 외롭습니다.
일리야, 일리야.
이제는 임팩 드릴로 쇠파이프에 데크목을 박을 시간.
일전에는 유선 드릴로 낑낑대면서 박았던 거에 비해 수월하게 들어가죠? 확실히 장비가 진짜 좋습니다.
저 열려있잖아. 뒤로 나와.
옆구리살을 자랑 중인 푸들이.
뒤로 나와. 어.
내가 뭐 잘못한 거 있니? 이제 남은 작업은 위험하지 않기 때문에 이 녀석들도 다시 집 밖으로 꺼내줍니다. 한껏 기대에 부푼 얼굴들.
일리야, 일로 와봐. 일리야. 아휴, 아이고. 아유. 반가워. 나 아는 척도 안 하네. 반가워.
뭐라고 중얼중얼거리는 일리. 아는 척도 안 하는 흰 녀석들보다는 그래도 훨씬 낫습니다.
아.
와, 그나저나 이거 정말 힘드네요. 귀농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미니 굴삭기 하나는 장만하고 귀농하시길 권고드립니다. 파이프를 조금씩 더 박고 있는데 푸들이가 얼쩡거립니다.
나와. 아. 마지막.
파이프 사오고 파이프 땅에 박고 목재 옮기고 하는 사이에 해가 지고 있어요. 오늘은 1단밖에 작업을 하지 못했는데 남은 작업은 내일 이어서 해야겠습니다. 그래도 이제는 오리들을 계속 풀어놓을 수 있고 이 녀석들도 울타리가 훨씬 넓어졌으니까 기분 좋겠죠?
염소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쟨 또 뭐야?
마음 같아선 부지 전체에 울타리를 두르고 싶은데 수천만 원이 드는 일이라 지금은 할 수가 없습니다.
저리 가, 위험해.
이렇게 조금씩 넓혀가야 돼요. 몇 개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날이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나머지 일은 내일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